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가평 최대 규모 리버뷰 글램핑 크리스월드에서 미친 이 인 한우 무제한 패키지를 하고 있습니다. 숙박 플러스 이 인 한우 무제한 플러스 송어낚시 플러스 이십사 시간 쏘카까지 구만 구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많이 예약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입니다. 배경이 하도 지저분하다고 해서 사무실 옮겼습니다. 자, 북한강뷰 사무실이에요. 자, 오늘은 좀 재밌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한우 무제한이라는, 아니 홍보 아니에요. 홍보가 아니고, 예, 그냥 제 얘기고, 한우 무제한이라는 거를 가평에서 처음 시도를 해봤죠. 사실 이건 뭐 가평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최초의 시도가 아닐까 싶은데, 사실은 그 영상 올라가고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했어요. 저희 어머니부터 걱정을 했어요. 너 망하려고 그러냐? 도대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laughs> 원가는 나오냐? 예, 이런 고민들을 정말 많은 분들이 해줬는데, 예, 사실 잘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 고민이 이 가격을 맞춰서 우리가 할 수 있을까라는 그 고민을 가지고 시작을 했던 일이고, 두 번째 고민이 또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얼마나 좋은 고기를 쓸 수 있을까라는 이제 그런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제 상충되는 부분이 있죠. 우리가 매출을 해야 되는 것과 원가를 차지하는 부분은 <laughs> 서로 이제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이게 과연 가능할까라는 고민을 했는데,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고객님들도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할 것이다. 쟤 저걸 왜 하는 거지? 쟤 미쳤나? <laughs> 돌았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대부분이 그 생각을 해주셨고, 그래서 마케팅적으로는 좋았고, 남는 거는 뭐, 예, 사실 뭐 많이 남겠어요? <laughs> 남을, 그러니까 적자 안 보면 다행인 이제 그런 아슬아슬한 경계에 서서 한번 모험을 걸어봤던 건데, 근데 이제 정확하게 비수기잖아요. 지금 비수기인데 항상 승부를 걸어야 되는 시점에 서 있는데, 무서워하지 말라. 뭐 적자 좀 감안하고, 예, 시작을 한 일인데, 예, 너무 좋아해 주니까 다행스러운 일이었죠. 그리고 두 번째, 퀄리티. 이런 거 있죠. 고기가 개떡 같아. 그러면서 무제한이라고 여기 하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원가를 낮추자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고기를 갖다 쓰고, 예, 무제한입니다, 많이 드세요, 이렇게 했을 때 피드백이 오겠죠. 이거 뭐야, 맛이 없어, 이걸 먹으라고 준 거야, 막 이런 것들이 올 건데, 아마 제가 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저희가 정확하게 고기를 이십이 일인가 받았는데, 제 영상에서 이백 인분 받았잖아요. 이백 인분 다 나가는데 사 일인가 밖에 안 걸렸어요. <laughs> 그만큼 많이 와주, 와, 오고 계시고, 근데 그 사백 명이 맛이 없었으면 저를 살려뒀을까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많이 먹어봤어요. 제가 아마 가장 많이 먹었어요. 한 이십 인분 이상 먹은 것 같아요. 계속 구워도 먹어보고, 후라이팬에다도 먹어보고, 숯불로도 먹어보고, 이것도 해보고, 직화도 해보고, 별짓 다 했어요. 진짜. 아, 생으로도 먹어봤어요. <laughs> 예. 근데 나쁘지 않다. 저 입맛 되게 까다롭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게 생긴 거랑 다르게 제가 생긴 건 그냥 막 진짜 풀도 씹어먹게 생겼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나름 미식가예요. 진짜 미식 유튜브를 해도 될 정도로 대한민국에 난다긴다 하는 식당 안 가본 데가 없고, 가서도 아 별론데 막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았고. 근데 물론 아주 하이 퀄리티까지 낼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뭐 오마카세라든지 그런 데 가서 하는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것까지 낼 수는 없어. 그렇지만 정말로 좋은 고기를 찾기 위해서 마장동을 이잡듯이 뒤지면서 진짜 소고기가 물릴 정도로 그냥 다 맨날 먹어요. 그러니까 우-, 우-, 저희들도 매일매일 먹어요. 이게 선도가 좋은지 상태가 나쁘지 않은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지금 여 단지 안에서는 <laughs> 소고기의 소자만 꺼내도 다 죽으려고 하는데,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 주변 지인들을 다 먹여봤어요. 그 다음에 단체 행사에서도 다 줘봤고. 근데
골프 코스는 백육십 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글로벌 제품이기 때문에 중국, 영어, 타이완, Japanese, 베트남 등등의 언어가 지원이 됩니다. 자, 가격은 사백구십구만 원이에요. 기간 한정입니다.
크리스코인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계신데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내용 확인하시고 아직까지는 펀딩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셨으면 좋겠고, 여러 곳의 거래소와 지금 상장에 대한 내용을 조율하고 검토하고 있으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다음에 요새 블록체인 코인 생태계가 상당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 코인이 바라는 골프와 관광을 어울리는 실물 경제가 결합된 그런 생태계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솔직히, 솔직히 형 기대 안 하고 왔는데 무제한이라고 하길래 뭐 삼겹살보단 낫겠지 뭐 이 정도 생각밖에 안 했는데, 어, 기대 이상인데? 맛있는데? 먹을만한데? 왜? 이게 두 번째 마케팅이에요. 저는 사실 마케팅을 많이 생각하고 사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고객들의 입소문만큼 무섭고 강력한 마케팅은 또 없는데, 쟤네 소고기를 주긴 하지만 맛있게 똑같아. 이렇게 되는 순간 저희의 마케팅은 거기서 끝나는 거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마장동에서 정말로 좋은 고기를 가져와서 저희들도 먹어보고 계속 테스트를 하면서 손님들의 고객 반응들도 계속 살펴본 결과 나쁘지 않았다. 이 영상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 어려울 때일수록 도전을 하자. 남이 생각하지 않는 거를 시도를 하자. 그러면서도 퀄리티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자. 그러면 뭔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laughs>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 찍는 이유는 그겁니다. 뭐 경기도 어렵고 모든 게 다 어렵잖아요. 그런데 뭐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지금 이제 가장 극악스러운 비수기인 상태에서 저희가 거의 방을 평일에도 거의 다 채우고 있는 이런 상황들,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낸 건 이벤트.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이제 송어 낚시를 하지만 이제 공사를 할 거예요. 공사를 해서 또 온수풀, 모두가 좋아하는 온수풀. 그러니까 하나하나 아이템을 장착하는 거죠. 바베큐도 있고, 그 다음에 소고기 무제한도 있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바베큐 무제한도 하겠죠. 그리고 이제 온수풀도 오픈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께 말씀을 안 드렸지만 저희가 서바이벌장을 여기다 오픈을 하려고 지금 총도 다 사놨어요. 예.
총값 비싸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쉬지 않고 가는 마케팅이, 그래서 지금 느끼는 건데 정말로 막 네 번, 다섯 번, 열 번 찾아주는 고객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뭘 똑같은 데 이렇게 자주 오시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니래요. 늘 변화하는 게 있어서 어, 재밌다. 이렇게 해서 찾는 분도 계시고. 자, 사업은 뭐다? 도전이다. 도전은 뭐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다. 그러면서도 제일 중요한 건 뭐다? 고객 만족, 고객 감독이다. <laughs> 어쨌든 찾아주신 모든 고객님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천만 원만 가지고서도 할 수 있는 스크린골프 프로젝트 천안에서 일 호점을 시작할 거고요. 일단 일 차 모집을 시작했으니까 저희는 명절 끝나고 이제 공사를 시작할 거고, 스크린골프라든지 골프 아카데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워밍업 하는 개념으로 참여해 보시는 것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크린골프 창업 어려우실 거예요. 아카데미 창업도 어려우실 거예요. 저와 상의하세요. 좋은 제품과 좋은 인테리어, 좋은 컨설팅 플랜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창업의 길로 안내해 드립니다.